아, 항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빨리 가는 것이 중요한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모두 함께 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자동차 모터 산업의 리더, 우리는 효성전기입니다.
아, 우리가 회사 시작은 칠십삼 년부터 시작을 해서 아, 조그만 완구 모타, 면도기 모타, 헤어드라이 모타, 소형 모타 쪽을 우리가 해보니까 좀 멀리 보고 갈 수 있는 게 뭐가 없나 이렇게 찾다가 아, 자동차 분야가 있구나 했고, 그때 자동차 분야에 우리가 한번 들어가 보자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전혀 없던 길을 만드는 것, 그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모든 산업이 일본에 의존을 다 했습니다. 모든 그 일본의 전시회를 많이 참, 음, 참여를 해봤고, 그 다음에 일본 샘플들을 구해가지고 우리가 내부에서 분해를 하면서 저희가 한 십여 년을 걸쳐가지고 이렇게 벤치마킹을 하면서 자꾸 try를 해서 모든 모타를 국산을 다 시켰습니다.
그 시간들은 단순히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효성의 미래를 위한 든든한 초석을 다지는 길이었습니다. 그 결과 국내 최초 자동차용 디씨 모터 생산화 성공, 차세대 모터 비엘더블유 비엘디씨 시리즈 개발에 성공. 효성전기는 자동차 모터 산업의 기준이 되고 대표가 되는 최강 기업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아이엠에프를 맞았을 때, 에, 그 우리가 납품하던 모기업에서 부도를 크게 맞았습니다. 그 매출 자체도 거진 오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정말, 어, 풍전등화의 상황에 놓이게 됐는데, 봉급이 삭감된 가정이 더 문제다 생각이 돼서 그 결혼한 간부들의 부인들에게 제가 편지를 썼습니다. 우리 모두 일치 단결해서 한번 이겨나가 볼 테니까 가정에서도 좀 도와달라 이렇게 편지를 썼고, 이제 이런 게 모두 힘을 입어 가지고 모두 똘똘 뭉쳐서 우리가 아이엠에프를 잘 이겨나갈 수 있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효성이라는 이름은 정성으로 지은 귀한 것을 전하고자 했던 마음이었다가 항상 작은 것에서부터 성심성의를 다하는 우리의 신념이 되었습니다. 도전과 혁신의 사십팔 년, 효성은 글로벌 시장에서의 영향력과 입지를 넓히며 세계 모터 시장의 리더로 기업의 이윤을 사회에 환원하기 위한 노력 또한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그 버틸 수 있고 발전해 나올 수 있는 그 원동력 자체는 우리 직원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직원들하고 같이 힘을 합해서 그 미래적으로 나아간다면 무엇인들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어 아주 자신감 차게 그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다고 저는 우리 회사의 미래는 굉장히 밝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엔 당신에게 묻습니다. 빨리 가는 것이 함께 가는 것보다 중요할까요? 작은 부품 하나하나가 모여야 완벽하게 제 역할을 할 수 있는 모터처럼 효성전기의 한 사람 한 사람 다 함께 보폭을 맞춰 걷는 마음이 모여 미래로 가는 동력이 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